안녕하세요. 홍콩 시사 광동어입니다. 오늘의 홍콩 시사 광동어는 12個民主派參選人提名無效，其中公民黨佔四個，抗爭派佔六個。選舉主任分別指佢哋唔符合擁護基本法以及效忠特區嘅要求，被 DQ 被取消資格입니다。 12個民主派參選人提名無效는 12명의 민주파 후보의 지명이 무효화되었다 입니다. 12個는 12명, 民主派는 민주파, 參選人은 후보, 提名은 지명하다, 無效는 무효화하다 입니다. 其中公民黨佔四個，抗爭派佔六個는 그중 공민당이 4명을 차지하고 항쟁파가 6명을 차지한다 입니다. 其中은 그중, 公民黨은 2006년에 창단된 민주진보 성향의 정당인 공민당입니다. 佔은 차지하다, 점하다, 四個는 4명, 抗爭派는 홍콩의 자치를 적극 주장하는 세력인 항쟁파입니다. 佔은 차지하다, 점하다, 六個는 6명입니다. 選舉主任分別指佢哋는 선거주임은 각각 그들이 뭐뭐라고 지적했다 입니다. 選舉主任은 선거주임 또는 선거위원장, 分別은 각각 따로따로, 指는 지적하다, 佢哋는 그들입니다. 唔符合擁護基本法以及效忠特區嘅要求는 기본법을 옹호하거나 특구의 요구에 충성을 다하는 것에 부합하지 않다고 입니다. 唔符合은 부합하지 않다, 擁護는 옹호하다, 基本法은 기본법, 以及은 및 그리고 效忠은 충성을 다하다, 特區는 특구, 특별행정구로 홍콩 정부를 의미합니다. 嘅는 뭐뭇의, 要求는 요구입니다. 被 DQ는 자격 박탈을 당하다 입니다. 被는 뭐뭇을 당하다, DQ는 영어 단어 disqualify의 약칭으로 자격 박탈을 의미합니다. 被取消資格는 자격을 취소당하다 입니다. 被는 뭐뭇을 당하다, 取消는 취소하다, 資格은 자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